플레이.
뭔 맛이야?
아, 무슨 맛이라 표현하기 좀 그런데.
그냥 이 과자 맛인가?
미숫가루랑 비슷하긴 함. 아, 근데 미숫가루 맛은 아니고 아, 뭐 했는데 몰라. 설명 좀 해줘.
영훈이 유튜브 봤어?
응?
코페 유튜브 올라간 거 봤어?
브이로그?
어.
나 보긴 했어.
너 틱틱대는 <laughs> 영상만 나갔던데? 아, 안 돼요, 안 돼요. 이거만 나갔던데?
그거 악마의 편집인데.
<laughs>
아,
지성이 안 봤어?
야, 너가 제일 많이 나왔어.
너 안경 가운데 손가락으로 올리는 거 안 봤다고?
왜? 내가 이거 한 것도 다 올라갔는데.
아니, 그걸 올렸다고요?
어, 그래서 애들이 이거 캡처해서 디코방에 올려놨잖아.
아, 그게, 난 또 따로 찍은 줄 알았는데.
그 유튜브야. <laughs>
근데 나 이거 나도 이거 인사하고 화장실 갔다 왔다. 개 아픈데 지금? 개 아픈데? 괜찮아, 인터뷰하는 시간 있으니까. 빨리 빨리 빨리.
금명님이 끌어줘요 시간.
정민이 그냥 마라탕으로 추고 있으세요. <laughs> 시간 좀 끌고 계세요.
못 지나가요 하면서 시간 좀 끌어봐.
마이크 안 나온 척해.
못 지나가요 한번 하자. 못 지나가요.
옆에서 아나운서님 머리 삐용.
파이팅 누가 해? 제가 해. 그냥 가는 거야. 근데 지성아 너가 하자.
지성이가 해요 오늘.
하나 둘 셋 해줄게.
어, 그거 너 해.
우리도 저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하면 힘 빠져. 하면 힘 빠져. 내가 많이 해봤는데 그냥 여기서 이제 한껏 올려놓고 이제 들어가서 기다리는 동안 힘 다 빠져.
가서 이제 하고 아예 하는 거야.
야식 먹었어?
형 때문에 무서워 들어왔잖아.
뭐 먹었냐?
나 그리고 10시에 잤다니까.
뭐 먹었냐?
10시 잤다고?
국밥.
오늘 아침?
징글징글하다.
아, 어제 오후 10시 잤다고?
아, 김지성이 국밥 처먹잖아.
아, 그래. 오늘 아침에 내가 잠 깼거든요. 8시에? 누가 계단 왔다 갔다 하던데 계속?
네.
너 왜 일어났어?
국밥 먹었다니까.
아, 아침 8시에?
얘 새벽 5시에 깼어 얘. 그러더니 종민님 야식?
5시 아니야. 5시 아니고 한 3시 깨긴 해.
아니, 나 뭔가 했어. 아침에 나 8시인데 나 종민님인 줄 알았어.
아니야.
새벽 5시가 야식 맞아?
어떻게 남겼어?
남겼어?
다 버렸어.
아니, 다 남겼어.
아니, 맛이 너무 없어.
얘랑 야식 안 먹으려고.
지성이랑 같이 먹을 거면 맛 없냐? 물어보고 내가 다 뺏어 먹어야 돼. 그리고 공짜로.
지성이가 개 빨리면 끝나긴 해. 오! 뭐야? 그걸 못 눌렀어?
아니, 명환이요?
오! 머프 형! 머프 형이 우리 질 뻔했는데.
아니 근데 세환이 형 복제를 한 두세 번
그러니까 못 눌렀어. 복제를 안 눌러.
복제 피드백 안 해서 그런 거야.
오! 우와! 젊다! 이 턴 존나 큰데?
EMP 보고 한 번에 해도 되긴 해요.
저거 두 개 채워도 한 번에
같이 해야 돼. 마인까지 해야 돼, 마인.
턴에 컷 안 나오면 지긴 해. 끝이야.
요새 타가지고. 어? 아. 하면 안 돼! 길까지 뺐네.
지동아! 지성이 살아야 돼. 지금 살았다. 살았다. 와, 안 깔아재요!
지금 폼 좋은데 오늘?
와, 안 깔아재요! 와, 안 깔아재요!
우리 둘이.
스모크 계속 던져주는 거 버스 잘했어.
아니 그냥 우리 계속 스모크만 괜찮아. 그냥 안 하고.
아, 근데 머프 형 오늘
머프 형좀 상태 이상해. 좀 해야 돼.
그냥 이거 하다가 저기 던져주면.
야, 우리 일단 확정이야 이러면.
해.
아니 첫 맵이 개공짜였어.
확정이야.
이런 확정이야.
4등 확정. 무조건 확정이야.
우리 무조건 확정이야.
응.
아, 근데 에코 잡고 국제눈 이겼다 생각했는데.
맞아. 그 여기서 눌렀어.
여기서 눌렀네.
이 전턴에 에코 잡은 거 있잖아 형이.
아, 근데 보이는 게 없었어.
아, 그지.
네. 어.
그런 거 같다. 전에 되는 게 없었어?
그 카피 대상이 없었음.
다양하게 그냥 화이팅.
화이팅.
이건 진짜
루키 할 때? 루키 할 때?
와, 이거 아다리 뭐야? 와, 아다리.
그럼 우리 싸움에서 하면서 한 끗 차이긴 했어. 보라도 할 거고 똑같이 타이트하게 잘하면 될 것 같아. 지금 유지하기로 했었잖아.
저는 그거죠. 그 뭐야, 다른 그 루키 말고 딴 거잖아요.
반판 던져놔도 사실 트레가 밟기 힘들어서 사고만 안 나면 사고만 없으면 돼. 웬만해서.
밥 날리자. 밥 날리자.
없긴 해. 진짜 맞긴 해. 개점사 막아.
밥. 야, 신하해.
밥, 포인트 밥. 밥 놀래라. 1, 2, 0 초월. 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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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디바 깨지면 안 돼.
아니 초월. 뭐야?
아, 근데 맞긴
던지고 죽었다.
변수 안 나면 진다. 졌어. 졌다. 졌다.
와, 씨발 사고가 없어.
갖고 남은 건 최세환. 이마저도 경기 결국 여기서 경기 끝. 팔콘이 3대1로 경기를 잡습니다.
이거는 진짜
결국에는 이게 저 조합의 형태가 아예 그냥 도라도에서 안 나왔던 것도 아닌데 이제 쟁점은 그거예요. 많이 밀고 잘 막아야 돼요.
같이 나도.
벨로 말하고 있어?
아, 안 하고 있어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
개커.
좀 떼줘? 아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
나 목소리가 좀 작은데 너네?
나 형이 개작은데? 형이 레전드.
아,
잘못돼 있는 것 같은데? 나 너네 목소리도 작아.
나 헤드셋 왼쪽이 더 크게, 오른쪽이 더 크게 들려.
이거 위에다 올려놓으면 애들이 다 보일까? 올려놓고 가면? 이 카메라를?
안 되지 않아요?
올려놓으면 안 돼?
안 될걸요?
우리 선수들 찍겠다는 안 돼?
안 될걸요?
뭐?
한 세트만 따면 돼.
아.
아니야. 목표를 높게 갖자고 우리.
아니 근데 그래야 애들 편하게 하지.
그렇긴 한데 너무 안심하면 또 안 돼.
그건 맞아.
네, 그러다가 한 세트 지고 나다가 아, 한 세트만 이기면 돼 이러다가
<laughs> 계속 지는 거야.
한 잔에 한 잔에
안 돼, 안 돼.
세 번 반복하면은
그땐 조금 문제가 있지.
맞아, 0대 2 되고 나면 오야 이러면서 하지마 늦었다고 이미.
안 돼, 말이 씨가 돼, 안 돼.
아, 그건 아니고.
오늘 마지막인데 이런 거 안 해? 이번 스테이지 이거의 마지막인데.
마지막 아니야.
왜?
뭐야, 어차피 다음 주 온다니까.
아, 그래도 뭔가.
저희 바로 도열해주세요.
얘들아, retake 때 조심해라. Retake 때 안일하게 나가지 마.
마우스 왜 가져갔냐고.
현우 형이 가져갔다니까요.
어? 저 마우스
못 넣었어?
현우 형이 훔쳐가.
아, 진짜? 뭐 어쩔 수 없지.
아, 머리 아파.
머리 아프네.
멘탈 공격한다.
해적단이
파이팅.
오케이, 낭만 인정할게. 서킷 고른 낭만 인정.
서킷 하면 인정할게 나도.
진짜 인정할 수밖에 없다.
서킷 하면 진짜 인정할게.
할 것 같은데.
와, 스토리 딱 나오면 인정할게.
왠지 알아? 걔네 지금 아 씨발 이대로 가면 못 낼 것 같은데 현빈 놓고 위도우라고 해?
아니 그거야. 어차피 떨어졌는데 그냥 현민 놓고 이동하자. 몰라. 현민
위도우나. 감독님이랑 나랑이 딱 공통점이 하나 있어. 머리로 굴린 건 일단 해고.
맞아.
왜냐면 이런 상태면 다 되고.
오버워치 챔피언스 시리즈 코리아의 파황이다.
아, 그리고 잭인 오버클로우 박아내면서 수라바사까지 3대0.
퇴근을
왜? 한 시간도 안 한 거 같은데?
밀어주시고.
김지성 V. 야 지금
유튜브에 나간다. 이러다가 또 나간다.
네, 안 돼요.
감독님 원하는 다 수용했죠?
다 수용했어. 내가 원하는 게.
저한테 그거
왜 나와 찍냐?
나이스.